갈위기 25장 주님께서 시내산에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라. 그들에게 다음과 같이 일러라. 내가 너에게 주결한그 땅으로 너희가 들어가면 나 주가 쉴때 땅도 쉬게 하야 한다. 여섯 대 동안은 너희가 너희 밭에 씨를 뿌려라. 여섯 대 동안은 너희가 보도원을 가꾸어 그 수출을 거두어라. 그러나 일곱째에는 나 주가 쉬므로 땅도 반드시 쉬게 하야 한다. 그에는 밭에 씨를 뿌려도 안 되며 포도원을 갖고도 안 된다. 거둘 때 떨어져 저절로 자란 것들은 거두지 말아야 하며 내가 갖고자 하는 포도나무에서 저절로 열린 포도도 따스는안 된다. 이것이 땅의 안식년이다. 땅을 이렇게 쉬게 해야만 땅도 너에게 먹거리를 내어줄 것이다. 너뿐만 아니라 남종과 여종과 품꾼과 너와 함께 사는 나그네에게도 먹거리를 줄 것이다. 또한 너희 가축도 너희 땅에서 사는 짐승까지도 땅에서 나는 모든 것을 먹이로 얻게 될 것이다. 안식년을 일곱 번 세어라. 7년이 일곱 번이면 안식년이 일곱 번 지나 49년이 끝난다. 일곱째 달열은날은 숙제 이르니 너희는 풀나파를 크게 부르라. 나파를 풀어 내가 사는 온 땅에 울려 퍼지게 하여라. 너희는 50년이 시작되는 이 해를 거룩한 해로 정하고 전국의 모든 거민에게 자유를 선포하여라. 이 해는 너희가 희년으로 누릴 해이다. 이 해는 너희가 유산꽃 분배받은 땅으로 돌아가는 해이며 저마다 가족에게로 돌아가는 해이다. 50년이 시작된 해는 너희가 희년으로 지켜야 하는 해다. 희년에는 씨를 뿌리지 말고 저절로 자란 것을 거두어서도 안되며 너희가 갖고자 하는 포도나무에서 저절로 열린 포도도 따서는 안된다. 그 해는 희년이다. 너는그 하늘을 거룩하게 보내야 한다. 너희는 밭에서 난 것을 먹게 될 것이다. 이렇게 희년이 되면 너희는 저마다 유산 곳 분배받은 땅으로 돌아가야 한다. 너희가 저마다 제 이웃에게 무엇을 팔거나 또는 이웃에게서 무엇을 살 때에는 부당하게 이익을 남겨서는 안 된다. 내가 내 이웃에게서 밭을 사들 때에는 희년에서 몇 해가 지났는지를 개선하여야 한다. 파는 사람은 앞으로 그 밭에서 몇 번이나 더 소출을 거둘 수 있는지 그 횟수를 따져서 내게 값을 매길 것이다. 소출을 거둘 횟수가 많으면 너는 값을 더 치러야 한다. 희년까지 남은 횟수가 얼마 되지 않으면 너는 값을 깎을 수 있다. 그가 너에게 실제로 파는 것은 거기에서 거둘 수 있는 수학의 횟수이기 때문이다. 너희는 서로 이웃에게서 부당하게 이익을 남기려고 했으는안 된다. 너희는 하나님 도련 줄을 알아야 한다. 나는 주 너의 하나님이다. 그러므로 너희는 내가 센규례를 따라서 살고 내가 명한 법도를 지켜서 그대로 하여야 한다. 그래야만 그 땅에서 너희가 안전하게 살수 있을 것이다. 땅은 수출을 낼 것이고 그것으로 너희가 넉넉히 먹을 수 있을 것이며 거기에서 안전하게 살수 있을 것이다. 일곱 째에는 실을 부르도 안되고 수출을 거둬들어도 안된다면 그 해에 우리는 무엇을 먹을까 라고 너희는 물을 것이다. 그러나 여섯째 해 내가 너에게 복을 베풀어 세 동안 먹을 소출이그한 해에 나게 하겠다. 여덟째곧 너희가 다시 씨를 풀이는 그 해에 너희는 묵은 곡식을 먹을 것이다. 아홉째 해가 되어서 햇곡식이 날 때까지 너희는 묵은 곡식을 먹을 것이다. 땅을 아주 팔지는 못한다. 땅은 나의 것이다. 너희는 다만 낙그네이며 나에게 와서 사는 임시 구주자일 뿐이다. 너희는 유산으로 받은 땅 어디에서나 땅물르는 것을 허락하여야 한다. 내 친척 가운데 누가 가난하여 그가 가진 유산으로 받은 땅의 얼마를 팔면 가까운 친척이 그판 것을 물을쓸게 하여한다. 야 그것을 물을 친척이 없으면 형편이 좋아져서 판 것을 되돌려 살 힘이 생길 때까지 기다려야 한다. 반탕을 되돌려 살 때에는 그 땅을 산 사람이 그 땅을 이용한 횟수를 계산하여 거기에 해당하는 값을 빼고그 나머지를 산 사람에게 츠르면 된다.그렇게 하고 나면 땅을 판그 사람이 자기가 유선을 받은 그 땅을 다시 차지한다.그러나 그가 그 땅을 되돌려 살 힘이 없을 때에는 그 땅은 산 사람이 희년이 될 때까지 소유한다.희년이 되면 땅은 본래 임자에게 되돌아간다.땅을 판 사람은 그때 갔어야 유산 곧. 분배받은 그 땅을 다시 차지할 수 있다. 성과관에 있는 집을 팔았을 때에는 한해 안에는 언제든지 되돌려 살수 있다. 집을 판 사람은 한해 동안은 그것을 물을 수 있는 권리가 있다. 그러나 판 사람이 그것을 한해 안에 되돌려 사지 못하면 성곽 안에 있는 그 집은 아주산 사람의 소유가 되어 대대로 그 자손에게 넘어간다. 희년이 되어도 본래 집 임자에게 돌아가지 않는다. 그러나 성곽이 없는 마을의 전 집은 그것들을 토지와 같이 여겨 판 사람이 언제든지 물을 수 있고 되돌려 살림이 없을 때에는 희년이 될 때까지 기다렸다가 본래 임자가 그것을 다시 차지한다. 그러나 레위 사람의 성읍 곧그들이 유산으로 받은 성읍 안에 있는 집은 그렇지 않다. 레위 사람은 성읍 안에 있는 집을 팔았어도 언제든지 그것을 다시 물을 수 있다. 그가 물으지 않으면 성읍 안에 있는 그 팔린 집은 희년이 되면 본래 임자에게 되돌아간다. 레위 사람의 성읍 안에 있는 집은 이스라엘 자순이 레위 사람의 유산으로 준 것이기 때문이다. 레위 사람의 성업에 딸린 땅도 또한 영원히 레위 사람의 유산이기 때문에 팔수 없다. 너희 동석 가운데 아주 가난해서 도저히 자기 힘만 어루는 살아갈 수 없는 사람이 너희 곁에 살면 너희는 그를 돌봐 주어야 한다. 너희는 그를 나그네나 임시 거주자처럼 너희와 함께 살도록 하여야 한다.그에게서는 이자를 받아도 안되고, 어떤 이익을 남기려고 해서도 안된다내가 하나님 도련주를 안다면, 너희의 동족을 너희 곁에 데리고 함께 살아야 한다.너희는 그런 사람에게 이자를 받을 목적으로 돈을 구워주거나 이익을 볼셈으로 먹거리를 구워 주어서는 안된다.나는 너희 하나님이 되려고 너희에게 가난 땅을 주고, 너희를 이집트 땅에서 이끌어낸 주 너희 하나님이다. 너희 곁에 사는 동족 가운데서 누군가가 가난하게 되어서 너희에게 종으로 팔려왔어도 너는 그를 종 부리듯 해서는 안 된다. 너희는 그를 품꾼이나 임시 고조자처럼 너희 곁에서 살도록 하여야 한다. 너희는 희년이 될 때까지만 그에게 일을 시키다가 희년이 되면 그가 자식들과 함께 너희를 떠나 자기 가족이 있는 조상에게서 받은 유산의 땅으로 돌아가도록 하여야 한다. 그들은 내가 이집트 땅에서 이끌어낸 나의 품근임으로 너희가 그들을 종으로 팔수 없다. 너희는 그를 고대게 부려서도 안 된다. 모름지기 너희는 하나님 도련 줄을 알아야 한다. 너희가 남종이나 여종을 도려면 너희 주변에 있는 여러 나라에서 남종이나 여종을 사들일 수 있다. 너희는 또 너희와 함께 사는 외국인 거주자의 자손 가운데서나 너희 땅에서 태어나서 너희와 함께 사는 그들의 가족 가운데서 종을 사서 너희의 소유로 삼을 수 있다. 너희는 또그 종들을 너희 자손에게 영원한 유산으로 물려줄 수도 있다. 바로 이들은 너희가 종으로 부려도 된다. 그러나 너희 동포 이스라엘 자손들끼리 서로 고되게 부려서는 안 된다. 너희와 함께 사는 나그네 신세된 외국 사람이나 임시 거주자 가운데는 부자로 사는 사람이 있는데 마침 그 이웃에 너희 동족이 살고 있다가 가난하게 되어서 그 외국 사람에게나 너희와 같이 사는 임시 거주자에게나 그 가족 가운데 누구에게 종으로 팔렸다고 하자. 종으로 팔리간 다음이라 하더라도 그는 종으로 팔릴 때 받은 값을 되돌려 주고 풀려날 권리가 있다. 그의 친척 가운데 누군가가 값을 대신 치려고 그를 데려올 수 있으며, 삼촌이나 사촌이 그를 데리고 나올 수도 있고, 그의 가문에 속한 살붙이가 그를 데리고 나올 수도 있다. 그 사람이 넉넉하게 된 뒤에 스스로 그 값을 치르고 나올 수도 있다. 그 경우에 그는. 종으로 팔렸던 그 해로부터 흰년이 될 때까지의 해수를 자기를 산 사람과 함께 계산하여 그 해수에 따라 돌려줄 값을 정하여야 한다. 그 가운데서 그가 주인을 숨기며 일한 기간은 그가 이미 주인에게 일을 하여 준 기간이므로 값의 일부를 치른 것으로 계산하여야 한다. 아직 흰년까지 남은 해수가 많으면 남은 해수만큼 많이 내고 나와야 한다. 그는 종으로 팔릴 때 받은 몸값에서 그 집에서 일한 해수의 품색을 떼는 나머지를 모르는 값으로 치르면 된다. 희년까지 남은 해수가 얼마 되지 않으면 그 해수를 따져서 그만큼 적게 치르면 된다. 이때에도 그는 일한 해수와 남은 해수를 자기를 종으로 산 주인과 함께 계산하여 모르는 값을 정하여야 한다. 주인은 그를 해마다 고용하는 것으로 하고 그를 품꾼으로 대접하여 한다. 어떤 주인이라도 그 종을 심하게 부르시는안 된다. 위에서 말한 여러 방법 가운데 어느 하나로도 풀려날 길이 없다 하더라도 희년이 되면 그는 풀려날 수 있다. 자기만이 아니라 자식들도 그와 함께 풀려난다. 이스라엘 자수는 나에게 속한 나의 품꾼이기 때문이다. 그들은 내가 이집트 땅에서 이끌어낸 나의 품꾼이다. 내가 주 너의 하나님이다.